어서오세요. 아우, 좀 늦었네. 아침에 영양제 먹다가 목에 걸려가지고 살짝 체기가 있었는지 속이 너무 쓰려가지고 급하게 밥 좀 먹고 오느라 <clears throat> 좀 늦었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 아침에 느바가 피닉스가 좀 아쉽긴 했는데 일단은 뭐 축구 잘 먹었죠. 조금 어려운 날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낭낭하게 AT 프렌, 폴랜드 프렌 언오바가 좀 아쉬웠다. 언오바가 좀 아쉬웠는데 좀 낭낭하게 주력은 챙겼고, 뭐 단폴 가실 분들은 제가 AT 프렌 배점 제일 높은 거 단폴 이자 먹기도 나쁘지 않다 했는데, 야, AT가 추가골을 기회를 날려가지고 똥줄로 좀 갔는데 그래도 해주긴 해주네, 고맙게. <clears throat> 어쨌든 축구 계속 잘 맞추고 있고 오늘도 잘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경기가 좀 많아요. 아니, 많은 건 아니지. 어제보단 많아. 6경기 있는데 갈만한 것 같아요, 오늘. 가봅시다. 볼로냐 스페치아. 아우, 속이 가슴이 왜 이렇게 찌릿찌릿거리지? 아우, 체기가 있나? 일단은 <clears throat> 보니파지 수비 쪽에, 또 메델 수비 쪽에, 공격 쪽에 산조네라 아르나우토비치 빠져있고, 스페치아는 은졸라, 그리고 중원에 바스토니 이렇게 빠져있는데, 양팀 다 주포가 빠졌어요. 아르나우토비치 빠졌고 은졸라도 스페치아에서 상당히 잘하죠. 벌써 9골인가? 얘 빼고 나머지 애들 득점 다 합해도 얘가 넣은 것만큼도 안 돼요. 어쨌든 양팀의 핵심 공격수가 빠진 상황에서 어려움이 있다. 볼로냐 같은 경우 직전 경기 역시나 공격 자원들의 이런 공백들이 있어서 그런지 크레모네세 상대로 슈팅 개수 자체는 많이 가져가고 주도적인 운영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때 골도 못 뽑았죠? 상대 자책골이었지. 뽑으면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고, 스페치아는 직전 이제 뭐 키비오르나 또 그전에 이름이 뭐였더라? 은콜라우였나? 아무튼 수비 쪽에 출전 정지자 키비오르는 이제 아스날로 이적했고 핵심 수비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수비 쪽의 공백을 극복하지 못하고 로마한테 뭐 쉽게 두 골 주면서 뭐 패배를 했었는데, 일단 <clears throat> 눈에 띄는 게 은졸라, 스페치아 은졸라 빠진 거. 나머지 자원들이 아무리 잘해봐야 볼로냐가 뭐 수비가 안 좋은 팀도 아니고 스페치아가 다득점으로 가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뽑아야 한 골 내지 무득점 가능성도 충분히 좀 높아 보이고, 다만 스페치아가 어쨌든 직전 경기 출전 정지자가 돌아왔고 키비오르가 빠진 부분은 상당히 우려스럽긴 합니다만 어쨌든 수비 라인 자체는 그대로 구축을 할 수 있다라는 점, 대신 공격 쪽의 파괴력이 줄었고 볼로냐도 아르나우토비치랑 산조네가 없어요. 이런 부분에서 바로우나 이런 애들이 해줘야 되고, 오늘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저크지가 최근에 장신 공격수 아르나우토비치 이제 백업 느낌에 걔가 들어오긴 합니다만 사실 실력이 좋지는 않아요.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많이 부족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볼로냐도 많이 넣어야 제가 볼 땐 두 골이고 뭐 한 골 정도는 가능해 보이고, 요 정도 사이즈로 봐서 무승부에 언더 봅니다. 뭐 볼로냐 승 쪽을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제 스페치아가 은졸라가 빠진 부분에 있어서 뭐 갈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근데 어쨌든 마찬가지로 또 빠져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무에 대한 가능성을 좀 지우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제가 보는 스코어는 1대0, 1대1, 2대1, 오버가 나온다면 2대1, 요 정도 사이즈로 봅니다. 어쨌든 저는 요렇게 보고요. <clears throat> 아우, 가슴 아파. 라이프치히 대 슈투트가르트. 이제 캄플 출전 정지에 뭐 굴라시, 은쿤쿠, 시마칸하고 디알로 불투명이고, 이제 슈투트가 큽니다. 주전 미드필더인 아마다 출전 정지로 빠졌는데 슈투트는 depth가 얇아요. 얘가 빠지면 이제 엔조 밀럿이라는 놈이 들어가는데 상당히 좀 퀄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뭐 자가두나 또 공격 쪽에 토마스랑 사일러스 좌우 윙들이 싹 다 부상으로 오늘 경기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 핵심인 브루노 소사도 여전히 빠져있고 수비 쪽에 마브로파노스도 <clears throat> 부상에 대한 이슈가 있어요. 핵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이프치히 승, 라이프치히 뭐 1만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레체 대 살레르니타나. 여기는 이제 레체가 주전 수비수인 퐁라지치, 물론 움티티가 있기 때문에 뭐 공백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움티티가 부상으로 교체로 나갔는데 오늘 경기 일단 명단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출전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명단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디프란체스코가 컨디션이 좀 안 좋고 뭐 갈로나 겐드리 같은 애들 출전 가능해 보입니다. 불투명인데 어쨌든 들어가 있으니까 뺄게요.
빠져있고, 살레르니는 기온버, 중원에 마지오르, 마조치 측면에, 그리고 또 센터백 파지오랑 뭐 수비 쪽에 또 브론, 주전키퍼 세페, 뭐 이런 애들 불투명. 상당히 전력적인 누수가 많다. 살레르니가 어쨌든 지난 시즌에 에데르송 대박 나가지고 그 새끼 이제 팔아 제낀 다음에 영입 자체는 많이 했어요. 지금 뭐 수비 쪽 자원 이렇게 3명 빠져있고 미드필더 수비수 1명 더 불투명해, 주전 키퍼도 불투명이긴 합니다만 뭐 라인업 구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가능하고, 또 최근에 이제 왓포드에서 에콩이라고 피지컬 좋은 수비수 있거든요. 걔를 이제 임대였나? 또 데려가가지고 핏이 그 왓포드에서 전반기 엄청 잘했는데 후반기 이제 휴식기 이후에 재개한 다음에 똥을 몇 번 싸지르더니 뭐 임대 보내더라고, 살레로. 어쨌든 뭐 휴식기 이후의 컨디션은 뭐 좋지는 않았었는데 어쨌든 뭐 피지컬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살레르니가 지금 수비 쪽에 부상자가 많은 가운데 오늘 선발 출전에 대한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이게 처음 해볼 때는 저는 이거 직전 경기에서 이제 움티티가 부상으로 나간 거 보고 움티티까지 빠지면 레체가 수비 쪽에 비상이에요. 그 한 새끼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걔랑 이제 나이 많은데 이제 못하는 놈 그렇게 해가지고 포백을 구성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움티티는 그리고 뭐 바르셀로나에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물론 부상 때문에 망가지긴 했습니다만 빌드업이나 수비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고 그러니까 다재다능한 수비에서요. 뒤쪽에서 짧은 패스나 이런 빌드업도 되기 때문에 레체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후방에서부터 빌드업 체계가 움티티를 필두로 잘 잡혀 있었거든요. 근데 빠지는 줄 알고 이제 아 이거는 레체 못 가겠구나 했는데 명단에 들어가 있어요. 뭐 선발일지는 지난 경기 부상에 대한 여파가 조금은 있을 것 같아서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발로 뛰지 않을까, 수비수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살레르니 같은 경우 물론 최근에 강팀하고 많이 붙긴 했어요. 뭐 아탈란타한테 대참사 나고 뭐 AC밀란 상대로도 어려웠고 직전 경기 나폴리 상대로도 사실 뭐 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죠. 요런 그림에 있어서 레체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라치오를 상대로 대어를 낳긴 했습니다만 이어지는 뭐 스페치아 상대로 무승부, AC밀란 또 대어를 낚았죠. 홈에서 2대2 무승부. 그 다음에 이제 베로나한테 경기력은 뭐 비등비등했습니다만 결정력 차이로 2대0으로 졌는데 오늘 같은 경우 어쨌든 살레가 수비 쪽에 문제가 좀 충분한 상황에서 결장자들도 어쨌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뭐 주전 키퍼도 지금 불투명, 레체 같은 경우는 경기력이 괜찮아요. 물론 이제 전방 쪽에서의 파괴력이야 당연히 이제 라인을 강팀들은 높게 올리잖아요. 그런 팀이 아닌 이상은 솔직히 좀 빡세기는 해. 직전 경기 베로나전도 그렇고 그 전에 스페치아전에도 막 많은 찬스를 만들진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살레르니가 최근에 보여주는 수비 쪽에서의 집중력이나 여러가지 미드필더진에서의 압박 레벨 요걸 감안했을 땐 공격적으로 어느 정도 풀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제가 볼 때는 에콘 같은 경우도 오늘 어쨌든 선발 임대 와가지고 대기긴 합니다만 또 리그에 대한 적응도 있을 거고 어쨌든 전반기에 와포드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는 하나 재개 이후로는 개판이었거든요. 똥만 푸짐하게 싸지르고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조금은 우려점이 있다는 점을 봤을 때 레체가 잡지 않을까 싶고요. 언오바는 의외로 좀 다득점에 대한 요소도 있는 것 같아서 뭐 좋아 보이진 않아요. 솔직히 이런 경기 오버 찍는 게 이렇게 봅니다. 네 번째, 이거 어려운 경기야. 일단 수비 쪽에 카이키 불투명, 양팀 부상자들이 크게 없습니다. 에스파뇰 페드로사 장기 부상에 발에 로테이션 백업 쪽 빠져 있는데 거의 뭐 풀에 가까운 상황인데 솔직히 뭐 승패는 모르겠어요. 그냥 모르겠다기보다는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서 뭐 홈 알메 믿고 홈승 찍어도 되고, 그래도 에스파뇰 요즘 좀 잘하고 있잖아요. 잘 안 지고 있고. 그래서 에스파뇰 프렌 쪽을 찍어도 솔직히 무방한 경기다. 근데 해외 쪽에서는 에스파뇰 프렌 쪽을 좀 더 많이 봅니다. 어쨌든 그런 느낌인데 저는 이거 다득점만 보고 넘어갈게요. 엄청 좋아 보이진 않아 다득점이. 어쨌든 배당적인 메리트는 있어 보이고, 알메리아 같은 경우 홈에서 요 정도 사이즈 팀 만나면 상당히 이제 잡으려고 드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강팀 만났을 때 좀 뭐 어렵긴 합니다만 에스파뇰 정도는 충분히 이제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에스파뇰도 어쨌든 브레이스웨이트나 뭐 호셀로 같은 경우가 폼이 상당히 좋죠. 벌써 이제 두 자릿수 득점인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한 골씩은 주고받을 것 같아요. 추가적인 득점을 바라면서 오버를 찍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요 정도 느낌이 있습니다. 어우, 눈 가려. <clears throat> 넘어가고요. 다섯 번째, 맨시티 대 아스날. 이거 에프에이컵. 일단 맨시티 거의 풀 라인업이고요. 아스날은 제주스, 넬슨, 엘레니 이렇게 지금 빠져 있어요. 백업, 백업, 주포 빠져 있는데, 이게 리그 경기였으면 조금 딥하게 뭐 분석도 들어갈 수 있고 양팀의 전술적인 포인트도 둘 다 이제 아르테타나 뭐 맨시티 과르디올라나 상당히 이제 전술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고 보여지는데 오늘도 솔직히 어려워요. 지금 딱 말씀드리면은 양팀의 풀 라인업 기준 경기력은 아스날이 더 좋아요. 맨시티보다. 경기력 자체는 아스날이 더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는 맨시티의 홈이고, 맨시티 홈이잖아요. 컵 대회. 양팀 다 로테이션에 대한 여지는 조금 열어둬야 되거든요. 맨시티는 이제 다음에 토트넘이었나요?
토트넘 만나는 것 같은데. 토트넘 원정을 떠나고, 물론 이제 일정이 타이트하진 않아요. 요 경기 이후에 한참 있다가 거의 일주일 쉬고 합니다. 그런 부분. 그래서 저는 이제 거의 풀라인업 가깝게 양팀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생각은 하는데, 일정 자체는 당연히 이제 주중 경기가 있고 했었던 맨시티가 훨씬 더 타이트합니다. 아스날은 거의 뭐 그냥 일주일에 한 경기씩 했어요. 컵대회 있고 뭐 이런 것들. 근데 맨시티가 아마 연기된 경기였나? 토트넘이랑 연기됐던 거. <clears throat> 뭐 요것도 경기 치르고 해가지고 이제 주중에 한 번 또 경기를 했었고, 리그컵도 있었죠. 사우스햄튼과의 지긴 했습니다만 그거 이렇게 또 이제 리그컵에서 첼시와의 매치가 있었고, 아스날 같은 경우 옥스포드 이렇게 잡밥팀이랑 했기 때문에 로테이션 빵빵하게 돌아간 부분에 있어서 양팀이 풀 라인업이 나온다 하면 아스날 쪽의 체력적인 부분은 더 좋아요. 맨시티는 계속 좀 굴러다녔잖아 선수들이. 그런 부분들. 특히나 어쨌든 최근의 경기력 자체가 아스날이 조금 더 좋은 점이라, 이게 지금 맨시티 홈에서 <clears throat> 일단 맨시티 상대로 맨시티가 아스날 상대로 지금 5연승이거든요. 5연승. 그리고 홈에서는 아마 1, 2, 3, 4, 5, 6, 6연승이야. 6연승. 마지막 패배가 2014년입니다. 맨시티 홈에서. 그 정도로 상당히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아스날이 떡락한 이후로는 한 번도 못 이겼어, 맨시티 홈에서. 그때 맨시티 리버풀 주독이었잖아요. 그런 부분인데 어쨌든 양팀의 격차가 상당히 줄어들었다라는 부분. 체력적인 부분에서 아스날이 훨씬 나은데, 제가 볼 때 아스날은 왼쪽에 마르티넬리 정도 제외하고는 거의 풀 라인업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오른쪽에 벤화이트 정도 좀 로테 돌아가거나, 나머지 뭐 수비나 뭐 미드필더 쪽에 뭐 자카파티, 뭐 외데고르나 전방에 이제 뭐 은케티아 오른쪽에 사카 다 풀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맨시티는 한두 자리 정도 로테이션 좀 돌아갈 수는 있다. 물론 스쿼드가 워낙 좋긴 해가지고 막 큰 타격까지는 아닙니다. 뭐 어쨌든 후반에 경기 운영할 수도 있는 거고 교체하면서 그런 부분인데, 개인적으로 약간 동전 던지기 느낌 좀 있어. 동전 던지기 느낌 좀 있거든요. 근데 맨시티 1.6, 6, 6, 6 몇 배지? 64배나? 안 갑니다. 아스날 프렘 보고요. 그리고 어쨌든 FA컵 이거 만약에 무승부 뜨면은 재경기야. 둘 다 뭐 맨시티 챔스, 아스날 유로파 일정 있고 각자 리그를 또 열심히 달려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재경기를 만약에 그러니까 서로 한 골씩은 제가 볼 땐 박는다고 보거든요. 두 팀 다 수비적으로 막 큰 조정이 들어갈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맞불 작전으로 나갈 가능성이 제 생각에 좀 높을 것 같은데, 아스날도 어쨌든 우승 경쟁을 하는 맨시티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아무리 컵대회라도 기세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제대로 나갈 거고, 맨시티는 반대로 꺾어 놔야 되잖아요. 특히나 이제 홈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골씩은 주고받는다고 봤을 때 무승부면 재경기야. 제가 볼 때는 둘 다 맞불 더 강하게 놓으면서 여기서 끝내려고 하지 않을까. 그런 부분 봤을 땐 다득점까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로리앙 대 렌. 일단 로리앙 같은 경우 수비 쪽에 라포르테, 주전 키퍼 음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측면 수비 쪽에 르브리스, 뭐 에버겔 이런 애들 이제 불투명 떠있고, 렌은 이제 공격 쪽에 결장자가 많죠. 미드 쪽에 제카 정도 빼고는 뭐 테리어, 칼리멘도, 중앙 공격과 이제 측면 쪽 공격수인데, 그러다 보니까 렌이 최근에 파괴력이 안 나와. 얘는 직전 경기 부상당했고 <clears throat> 직전인가? 전전인가 전인가? 테리어 같은 경우 이제 클레르몽 경기 전에 어디였더라? 니스랑 할 때 부상당했나? 무튼 그래가지고 빠져 있는데, 물론 뭐 걔 누구야? 아, 그 새끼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아무튼 어린 놈 한 명 더 잘하는 애 있어. 그리고 리옹에서 에캄비를 데려오긴 했는데 오늘 경기 일단 못 뛰고, 뭐 슐레마나나 또 지쿠였나 이름이? 그런 놈들이 있는데 사실 파괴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거의 공격 포인트를 요 두 놈하고 그 한 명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 놈하고 이제 셋이서 양분을 하고 테리어가 9골인가 그래. 칼리멘토도 공격 포인트 뭐 골이랑 어시스트 합치면 한 8개 되고, 상당히 이제 주포들이 빠진 부분에 있어서 최근에 득점수가 당연히 확실하게 줄었죠. 물론 이제 상대가 강했던 것도 있어. 마르세유랑 PSV 뭐 상대도 있었고, 그 전에 이제 클레르모 요렇게 붙었었는데 세 경기 두 골밖에 못 뽑았어요. 렌이 공격력이 좋은 팀인데, 뭐 <clears throat> 특히나 이제 직전 경기 마르세유전 같은 경우는 뭐 공격 쪽에서 작업들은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역시나 퀄리티가 떨어지는 모습들, 득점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고, 로리앙은 이제 우아 따라 나갔잖아요. 본머스 갔잖아. 로리앙의 이제 모피, 엔조르페, 우아타라 세 명의 핵심이었거든요. 핵심 공격 쪽에 또 엔조르페 미드필더 쪽 핵심이었는데, 어쨌든 공격진에서 또 모피와 더불어 가장 좋은 폼을 보여주던 우아타라가 본머스로 떠났고, 잘할지는 몰랐는데 가자마자 공격 포인트 올렸어. 본머스 직전에 골 넣었잖아? 얘가 어시스트 했어요.
어쨌든 요런 부분들, 얘가 빠지면 또 이제 디아라나 뭐 요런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확실히 퀄리티는 떨어집니다. 얘는 거의 리그앙에서 엄청 잘했어요. 거의 탑급이었어. 스탯이나 뭐 여러가지 지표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로리앙도 지금 힘이 확 빠지는 느낌이 있고, 앞으로 이제 로리앙의 성적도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오늘 렌 역시도 지금 부상자가 있어요. 특히나 에캄비를 이렇게 부상자들이 있어서 데려왔는데 오늘 못 쓰잖아. 이런 측면에 있어서 공격 쪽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한창 좋았을 때만 분명 못한 모습들 여러 가지 다 감안을 했을 때 저는 그래도 로리앙 쪽의 누수가 기본적으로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빠져서도 미드필더랑 수비는 건재하잖아. 뭐 이런 부분들 생각했을 때 무승부 엠무 <clears throat> 렌 쪽에 조금 더 나아 보인다. 한 골차 승리 내지 아니면 이제 뭐 무 1대1이나 뭐 이런 무가 뜨던가 요 정도 예측을 하고, 언오바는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물론 이제 오버가 정배긴 한데 배당적인 메리트는 언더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로리앙도 주포가 빠졌고 렌도 지금 많이 빠져있는 흐름에서 최근 경기를 봤을 때 공격 쪽에서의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별로 안 좋았다. 안 좀 봤을 때 1.81 잘 들어오는 배당은 아닌데 또 언더 보겠습니다. 여기까지.